귀멸의칼날 193화의 제목은 곤란의 문이 열리기 시작한다 였습니다. 압도적인 강함을 선보이고 있는 무잔에게도 드디어 위기가 닥쳐왔는데 그 곤란의 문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탄지로는 드디어 히노카미 카구라 13형을 깨닫고 이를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무잔은 이런 탄지로를 보고 여러가지를 떠올리는데요. 죽음의 문턱에 가까이 가본 생물은 전보다 훨씬 강해진다는 이치를 되짚으며 탄지로가 네즈코의 도움 없이 자력으로 혁도를 이룹니다. 혁도를 각성한 상태에서 히노카미 카구라 13형은 과연 어떤 위력을 보여줄까요? 그러나 무잔이 평가하길 그 남자를 한참 못 따라온다고 말하며 요리이치의 혁도와 참격은 겨우 이 정도가 아니었다고 평가합니다. 이 부분에서 요리이치의 재능이 신의 영역에 불릴 만큼 뛰어났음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요리이치가 말하길 자신을 뛰어넘는 후대의 검사들이 얼마든지 나올 거라 말했는데 이는 엄청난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냥 all-time 넘버원의 존재였고 사기캐 그 자체라 보여집니다. 탄지로는 사지가 찢겨나가는 고통과 심장이 파열돼가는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히노카미 카구라를 펼쳐가지만 그 힘은 무잔을 없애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무잔을 한방컷으로 처리한 요리이치에 비하면 탄지로는 역시 재능보다는 노력이란 말이 어울리네요. 그리고 문득 무잔은 이딴 기살대조차 처리하지 못하고 있는 자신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타마요가 주입한 약이 자신을 노화시키는 성분이었다는 걸 파악합니다. 타마요 덕분에 무잔은 9000년이나 늙게 만들어버린 것이죠. 두발색에 돌아오지 않고 속도도 느려진 무잔, 일출까지는 59분. 연재 마지막 부분에서 탄지로는 히노카미 카구라 12개를 이었고 이를 반복해 12개의 순환을 해가 뜰 때까지 반복하려 하면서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혁도 상태에서 펼치는 13형, 그리고 달려오고 있는 네즈코의 도움이 합쳐진다면 드디어 약해진 무잔을 없애버리지 않을까요? 다음 연재분을 기대해보겠습니다.